Been through a lot of pain.
네. 자, 사이사이 껴주십시오. 우리 단일화를 위해서 에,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가지고 반드시 이뤄내십시다. 파이팅! 자, 그러면 파이팅! 예, 예, 화이팅 사진 한번 찍고 그러면은 예. 사진 찍으면 바로 저, 그 낭독하겠습니다. 자, 조전혁 후보님 화이팅! 화이팅! 자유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교육을 지키자 화이팅! 화이팅!
낭독하겠습니다. 서울시 교육감 조전혁 후보님 지지선언문. 멸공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장 윤항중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서울시 교육감 조전혁 후보 지지선언을 하고자 합니다. 교육은 국가의 백년 대계라고 합니다. 세계는 산업화와 경제기적의 빛나는 대한민국 역사의 원동력은 이승만 대통령의 교육개혁이었다고 칭송하였습니다. 해방 직후 대한민국의 문맹률은 칠십팔 퍼센트로서 국민 오 명 중 사 명이 까막눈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백 년을 위해 교육개혁을 통하여 국민의 문맹 퇴치율을 이십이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로 높였으며 이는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새로운 백 년을 위한 교육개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랜 동안 전교조에 의해 학생들이 이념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전혁 후보는 자타가 인정하는 교육의 최고 전문가이십니다. 자유민주주의 교육연합을 만들어 교육의 총체적 위기를 진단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교육의 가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조전혁 후보는 교과서 바로잡기 운동을 하였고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와 수능 관련 자료 등 학교 정보 공개법을 추진하여 학교와 교사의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주장하였으며 비리 사학에 대한 감사원 감사 청구를 하였습니다. 조전혁 후보는 교수 재직 시절 학생들이 전체주의적이고 반시장적 반기업적인 이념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이에 조전혁 후보는 학생들의 이념화 원인을 연구하면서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초중고 교육의 문제를 파악하였고 그 중심에는 전교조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전교조는 교육 이슈나 교사들의 임퇴직 등 본연의 목적이 아니라 국가보안법 폐지, 한미동맹 반대, 한미연합사 해체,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등 좌파 진영의 목소리를 그대로 대변해왔습니다. 전교조 회원 교사들은 편향적인 이념교육을 주입해왔으며 친북 반미 교육에 반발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직간접적인 형태의 보복을 한 경우가 보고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미군 장갑차에 효순 미선양이 사망했을 당시 전교조 교사들은 수업을 중단하고 하루 종일 제국주의 미국의 음모에 대한 비디오만 보여주었으며 심지어 그 여중생은 미군이 재미삼아 일부러 깔아주겠다는 말도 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교육행정정보시스템에 찬성했다는 학생이 태도 점수를 영 점 받아 특목고 시험을 칠 때 치명적인 결점이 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전교조 교사가 많은 학교의 학생들은 수능시험 성적이 저조하였습니다. 이천팔 년 조전혁 후보는 교원의 교원단체 노동조합 가입 자료는 기본적 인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법제처의 해석에 따라 전교조 교사 명단 공개를 예고하였습니다. 이에 반발한 전교조는 법원에 공개금지 가처분을 신청을 하였고 법원에서는 명단 공개 금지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조전혁 후보는 전교조에 의한 폐해를 막기 위해 자신의 홈페이지에 전교조 가입 현황을 공개하였고 이로 인해 조전혁 후보는 전교조 교사들에게 엄청난 엄청난 손해배상금을 지불하였습니다. 이번 고용노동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 올바른 역사인식을 보유하고 용기 있고 당당하게 소신을 밝히는 김문수에게 모든 우파 국민들은 환호하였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외칩니다. 정치계 우파의 희망은 김문수, 교육계 우파의 희망은 단연코 단연코 조전혁. 불행하게도 지난 서울교육감 선거는 계속된 우파의 분열로 패배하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도 서울교육감 선거에서 우파 후보 삼 명이 오십삼 점 이이 퍼센트를 득표하고도 삼십팔 점 일공 퍼센트를 득표한 조희연이 교육감이 되었습니다. 이번 서울교육감 선거에서는 반드시 반드시 단일화해야 합니다. 조전혁 후보는 교과서 바로잡기 운동, 학교정보공개법 추진 및 비리사학 척결을 주도하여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를 제시하였습니다. 진정한 소신과 철학을 지닌 조전혁 후보는 전교조의 폐해를 청산하여 학교 교육을 정상화하고 학생들이 올바른 국가관과 역사관, 사명감, 소명의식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백년을 만드는 주역이 되게 할 수 있는 명실공히 교육의 최고 전문가입니다.
단연코 조전혁 후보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할 수 있는 교육의 최고 전문가이십니다. 자신을 희생하고 실력과 용기, 소신과 철학을 지닌 교육의 최고 전문가이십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저와 함께 구호를 세 번 외칩시다. 서울시 교육감 조전혁! 조전혁! 서울시 교육감 조전혁! 조전혁! 서울시 교육감 조전혁! 조전혁! 조전혁 만세! 감사합니다. 필승!
네, 잠시만요. 아까 그 파이팅 하는 거 한 번만 더.
화이팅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거 제가 사인 드리겠습니다.
자, 예. 그 먼저 마음을 가다듬으십시다. 우리 회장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전문가, 역사 전문가, 무엇보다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헌신 봉사하시는 조전혁 교육감님을 반드시 단일 후보로 내세워서 승리해야만 합니다. 사인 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저기 이 잘리셔가지고 조금씩만 당겨서 할까요?
아, 네.
모여서 가운데로. 네, 조금만 더 들어와서. 자,
한 번 더 힘을 모아서 그러면 화이팅을 아주 세차게 한번 해보십시다.
네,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자, 카메라 보고 하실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 저, 조 후보님 모시고 사진 한번 찍자.
후보님.
응, 응, 응. 이걸 치울까?
괜찮아요. 뒤로 밀을까? 뒤로, 뒤로 밀어볼까요?